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신자전거 송정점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이천이십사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오늘은 브롬톤을 구매하시고 혹은 브롬톤을 타시다가 펑크가 났을 때 이제 튜브를 교체하는 방법이라든지 어, 대체사항을 저희가 이제 하나씩 알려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이렇게 BROMPTON 육 단 모델 저희가 준비해봤고요. 저희가 이거 튜브 교체하는 방법 차근차근 알려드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이 BROMPTON 육 단 모델은요, 여기 내장 기어하고 외장 기어가 따로 이제 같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세팅하는 방법도 차근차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요, 여기는 내장 기어를 담당하는 이제 부분이고요. 여기는 외장 기어를 담당하는 부분입니다. 내장, 외장, 그래서 총 육 단인데요. BROMPTON 육 단 모델을 가장 많이 타시니까 저희가 육 단 모델 기준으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 외장 이 단 모델도 동일한, 어, 세팅이라고 하시면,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바퀴를 분리하시려면은 이제 내장 기어 삼 단으로 맞추셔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가 일 단으로 맞춰 있어서 굉장히 이제 탄성이 있거든요. 탄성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분리를 하시면은 되긴 하는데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바퀴는요, 내장 삼 단으로 느슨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자, 이제 삼 단을 맞췄으니까 어느 정도 이제 풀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 너트가 있어요. 여기 부분을요, 이렇게 크로스해서 풀어주시면 되거든요. 일단 샵에서 자전거를 구매하셨거나 점검을 받으시면요, 여기가 아주 강하게 조여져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 이 부분이 풀려서 분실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이걸 좀 강하게 좀 조인, 조여들어서 이제 출고하는 세팅 하-, 하는데, 어, 별 추천드리지 않는 방법입니다. 왜냐면은 이게 분실된다고 아무리 이걸 굉장히 세게 조이시면요, 여기 나사 선이 망가져서 이 부분을 통째로 교체하는 경우가 좀 종종 있어요. 그래서 항상 어느 정도까지만 네, 잠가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푸시면은 바로 빠집니다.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빠지죠. 자, 이거는요, 더 돌려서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빼시면요, 여기 위쪽 부분은 절대 잡지 마세요. 여기는요, 그리스가 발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 부분 잡고, 자, 요거는 이제 분실되지 않게 잘 놔둬주세요. 자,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한데요. 이 tensioner가 있어요. 이 체인 tensioner를 이제 체인을 빼주셔야 됩니다. 살짝 들어서 안쪽으로 밀어주시면요, 빠지거든요. 이거 항상 빠시, 빼실 때 손 조심하세요. 이걸로 손 저도 많이 맞아봤어요. 이거 굉장히 아픕니다. 요거는 스프링이기 때문에 탄성이 있죠? 이 상태에서 자, 여러분 이제 비상용 공구나 아니면은 집에 요런 거 있으면 좋습니다. 십오 밀리미터짜리, 십오 밀리미터짜리입니다. 한쪽은 이렇게 돼 있고 한쪽은 또 이렇게 오픈 형식으로 돼 있는 거, 요런 게 좋아요. 자, 요거를 먼저 풀어주세요. 자, 이거 푸실 때요, 와장창 이제 와셔가 빠지거든요. 항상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 자, 여기 부분 빠실, 빼실 때는요, 조심히 와셔가 쏟아지지 않게 잘 잡아주시고 이렇게 빼시면 됩니다. 이거는 항상 잘 보관해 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요, 반대편에 보시면요, 이제 마감 캡이 있는데요. 요거 고무는 따로 빼는 공구가 없어요. 그냥 힘으로 빼시면 되거든요. 요, 요거 반대편에 요게 있을 거예요. 이거는 항상 이제 보관 잘 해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십오 밀리미터짜리로 아까 여기 보셨, 제가 아까 이거 풀었잖아요. 이걸로 풀었잖아요. 반대쪽으로 요걸로, 요런 걸로 푸시면 되는데, 이런 거 없이도 요걸로도 풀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다 풀지 마시고 그냥 돌아갈 정도만 풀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요. 자, 이 정도까지 해주셨으면은 바퀴가 안 빠지거든요. 이렇게 돌려도. 왜냐면은 여기를 바퀴를 고정시키는 와셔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자전거에 바람이 넣어져 있기 때문에, 어, 브레이크에 걸려서 지금 안 빠집니다. 일단은 바람을 다 빼줘야겠죠? 펑크가 나셨다면 빼져 있고요. 다 빠진 상태라고 하-, 보시면 됩니다. 자, 바람 뺄게요.
자, 배 다 빼셨으면은 이거를 이렇게 흔들면은 빠지는데요. 여기 육각 아까 풀었던 이 볼트를 조금 더 빼시고 이거를 이렇게 흔들면은 빠집니다. 자, 여기서 꽉 잡으셔야 돼요. 이거 잘못하면요, 이 프레임이 기스가 나거든요. 자, 이렇게 빼셔서 체인을 빼신 다음에 짠! 바퀴가 빠졌습니다. 이렇게 빠졌고요. 일단은 브롬톤은 여기서 이렇게 놔두실게요. 네, 이렇게 바퀴를 빼셨다면요, 이렇게 바퀴가 있겠죠. 여러분, 정말 필요한 공구가 하나 있어요. 요거는 필수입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요, 타이어 주걱이라고요. 어, 저는 꽤 튼튼한 거 쓰고 있어요. 이거는 선물로 제가 받은 주걱인데, 오, 굉장히 크기가 큽니다. 자, 이렇게 빼셨다면은 이런 주걱이 있겠죠. 이거 물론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여러분. 근데 저는 하나만, 하나 사용해도 되거든요. 초보자이신 분들은 이거 꼭 두 개, 두 개 준비해 주시고요. 자, 하나로 어떻게 빼는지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튼튼한 걸로, 큰 걸로 사셔야 됩니다. 너무 약한 가면은 좀 금방 부러지거든요. 자, 이거 보시면요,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이렇게 홈이 있으시면은 타이어가 빼는 부분이 이렇게 빼는 거예요. 넣으실 때는 반대편에 이렇게 넣겠죠. 자, 빼는 거는 여기 타이어 보시면은 여기 바람 주입구가 있어요. 이 주입구 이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정반대죠. 여기를 이렇게 해서 타이어를 벌려주시면요, 홈이 보이거든요. 얘를 붙여주시고 얘를 쫙 잡아 당기면 됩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벗기시면 돼요. 이거 쉬워요? 어려 보이죠? 이거 엄청 쉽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바퀴하고 이제 휠하고 분리가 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여기 공기 주입구 부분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벌려주시면은 튜브가 나와요. 자, 이렇게 튜브가 나오셨다면은 이제 빼시면 되겠죠? 어차피 펑크 난 거는 아시는 거는 그냥 상관없이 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빼셨다면은 튜브가 나왔죠? 바로 쫙 잡아당기면은 짜잔, 튜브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퀴하고 휠만 남았죠. 지금 바퀴하고 휠하고 분리가 된 상태가 아니에요. 지금 보시죠. 안 떨어지죠. 지금 이게 붙어있는 상태인데 이것도 뺄 수 있습니다. 빼는 거는 여기서 이렇게 또 주걱 이렇게 아예, 그러니까 여기를 반대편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빼셨잖아요. 그럼 여기 반대편 보시면은 아예 여기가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요거를 이렇게 반대편 이렇게 꺾어서 빼시면 됩니다. 자, 항상 타이어는요, 빼실 때요, 튜브하고요, 여기 공기주입구 구멍 있잖아요. 여기하고 이 영명하고 타이어 이 명하고 중간에 일치하게끔 해주세요. 우리 어, 샵에 가시면요, 보통 메카닉 분들이 다 이렇게 세팅해 주시거든요. 왜냐하면은 이 튜브가 넣었을 때 어, 나중에 또 펑크가 났다 그러면 어디 부분이 펑크 났는지 확인했을 때 정확하게 센터를 맞출 수 있거든요. 자, 자, 새 튜브를 저는 이렇게 뺐던 거 다시 끼워 넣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께서 새 튜브겠죠? 새 튜브를 준비하시고요. 자, 새 튜브는요, 바람이 아무것도 안 돼 있겠죠? 이렇게 얇아요. 엄청 얇게 돼 있어요. 종이짝처럼. 그러면은 어, BROMPTON 옆에 보시면은 비상용 펌프가 있습니다. 그걸로 살짝만 공기 넣어주세요. 어, 없으신 분들은 없는 상태도 넣어도 돼요. 자, 일단요, 이 튜브를 주입, 튜브 주입구를 이 구멍에다 넣어주시고요. 그냥 꾹 눌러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그 다음에 튜브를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타이어 뒤에 튜브가 숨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수, 다 숨기셨으면은 어, 됐네. 응? 다 된 게 아니죠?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타이, 타이어를 넣어야 되는데, 타이어 넣으실 때는요, 공기 주입구부터 부분부터 조금씩 양쪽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되거든요. 제 손 보이시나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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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시고, 자, 이 부분이 제일 어려울 거예요. 이제 끝으로 갈수록 제일 어렵거든요. 이제 여기서는 힘을, 힘이 세신 분들은 한 번에 팍 넣으시는데, 힘이 없는 분들은 최대한 양쪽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이제 아까 준비하셨던 이 주걱, 이거 타이어 뺐던 거 주걱 있죠? 이거를 아까 빼실 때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이렇게 공기주입구가 있으면은 이렇게 뺐거든요. 근데 넣으실 때는 이렇게 넣을 거예요. 이렇게. 자, 보세요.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이 부분을 넣고 림에 걸쳐서 쫙. 그럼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한 번에 바로 옆으로 가지 마시고, 또 아까 제가 양쪽으로 이렇게 넣었잖아요. 그거 방법이랑 약간 비슷해요. 이것도 한 번 했죠? 근데 한 번 여기 넣을 때 반대편이 풀리고 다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주의하셔서 넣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꽉 잡아주세요. 한쪽 손을 꽉 잡아주셔야 돼요. 자, 이제 마무리로 가운데 넣고, 그죠? 어, 마무리가 안 돼요. 자, 이거 넣으실 때 이 주걱이 튜브를 찝히지 않도록 해주시는 게 제 핵심 포인트거든요. 핵심 포인트니까 자, 이렇게 한 번에, 그리고 여기서부터 또 한 번에, 그리고 조금 남은 상태에서 또 한 번에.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지금 일어서서 하는 거거든요. 이거는 앉아서 하는 게 좋아요. 자, 마무리 부분은 이제 이렇게 넣어볼 거예요. 자, 다 넣으셨습니다. 다 넣으셨다면요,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공기 주입구를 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 타이어가 이 림하고 안쪽에 이게 불이 이게 접혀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랄까 닿아져 있어요. 그러니까 꽉 끼워져 있는데 이 튜브가 그 밑에 깔릴 수 있어요. 그 홈에. 그래서 항상 타이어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그러니까 타이어 마사지라고 하죠. 이렇게 해줍니다. 요거 해줄 때 여기 림 테이프가 보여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확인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여기까지 튜브 교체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튜브 교체 완료하셨다면요, 다시 자전거에다가 껴서 장착을 해야겠죠. 자, 여기 보시면요, 외장 기어를 담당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가 가장 이 작은 톱니바퀴에 갈 수 있게끔, 이쪽 작은 바퀴에 갈 수 있게끔 어, 플러스로 맞춰주시는 게 좋겠죠. 왼쪽, 왼쪽 레버 있잖아요. 기어 레버. 거기를 플러스로 맞춰주시고 그 상태에서 체인을 음, 장갑을 끼시는 게 좋아요. 여기서는 원래 처음부터 장갑 끼신 게 훨씬 좋아요. 자, 이렇게 걸쳐주신 다음에 육 단 모델은요, 이 바퀴 여기 보시면은 살짝 이렇게 깎여 있어요. 양쪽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 홈에 맞추셔서 끼시면 됩니다.
자, 주의하실 점은 여기서 잘못하다간 자전거가 기스나요. 자, 이렇게 상태에서 여기 밑을 탕 쳐주세요. 주의할 점이 여기 너트 조심하시고 여기서 여기서 밑에를 탕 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은 여기 너트가 있거든요. 여기를 어, 영문명이 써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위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티오피라고 써져 있는 영문명이 있는데 그게 위쪽으로 가셔서 껴주시고 먼저 돌려주세요. 이쪽 한쪽을 먼저 잡아준 다음에, 자, 손 놨잖아요. 안 떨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반대편도 맞춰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십오 밀리미터짜리 이걸로 한번 잠글 거예요. 자, 잠그실 때 너무 세게 조이시면요, 이 프레임이 변형이 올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 돌아간다, 안 돌아간다 정도만 잠가주세요. 자, 여기서 이제 안, 자, 여기서 이제 안 돌아가잖아요. 이제 여기서부터 꽉 안 돌아갈 정도만. 자, 여기서 이제 멈추잖아요. 그러면 한 번만 힘을 한 번만 착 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계속 돌아간다고 계속 잠그시면 안 돼요. 어, 어떤 분들은 이거 계속 잠가가지고 휠이 망, 망가져가지고 아예 휠 자체를 교환하시는 분 계시거든요. 왜냐면은 여기 부분이 세게 토크를 주면은 부러져요. 자, 이 정도만 해주시고, 아까 빼셨던 요거 고무막 있잖아요. 이거는 반대편에다가 꽂아주세요. 그냥. 자, 꽂아주셨다면은 이제 여기서부터 됐고요. 자, 이 상태에서 아까 체인 tensioner 요거 빼셨잖아요. 이거를 이제 다시 끼실 텐데, 여기선 주의할 점이요. 여기 보이시나요? 이 체인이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여기 tensioner가 바깥쪽으로 안쪽으로 너무 들어가지 않고 여기 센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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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에 들어갈 수 있게끔. 자, 자, 손 놔볼게요. 자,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체인이 이렇게 돌아서 지금 이렇게 빠졌죠. 그러니까 S 모양 이렇게 빠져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빠져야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와셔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푸셨던 요거 구멍 뚫려져 있는 것을 돌려서 고정시킬게요. 자, 여기 부분은요, 이제 타이어 이 볼트를 끼, 그러니까 조이실 때처럼 세게 조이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브롬톤들은 대부분 여기가 플라스틱인데요. 강화 플라스틱이에요. 근데 웬만하면 부러지진 않는데 요거를 너무 세게 꽉 조이면요, 이게 크럭이 가면서 깨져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세게 조이지 마시고 너무 약하게도 돌리면 안 돼요. 자, 그냥 안 돌아갈 정도만 이렇게 잠가주세요. 어떤 분들은 이거 기스 난다고 볼트를 다 이렇게 어, 완전 쉽게 풀게끔 완전 약하게 조이신 분 계세요. 왜냐면 프레임 기스 난다고. 그러시면 안 돼요. 그거 그렇게 하다 큰일 납니다. 나중에 큰 사고가 나니까요. 어느 정도만 돌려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 있잖아요. 아까 요거를 여기 구멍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이거를 넣어주고 밀어 넣은 상태에서 돌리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 이거는 안 돌아간다 정도만 돌려주시고 한 바퀴만 풀어주세요. 한 바퀴만 풀어주시고요. 이 tensioner 있잖아요. 지금 외장 기어를 이제 세팅할 텐데요. 이 tensioner를 체인에 가져와서 이렇게 끼실 거예요. 이렇게 끼시면은 외장 기어 세팅은 끝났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이제 외장 기어가 작동하는지 봐야겠죠. 자, 레버를 플러스를 돌려서 기어 변속이 제대로 되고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자, 잘 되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자, 여기서 이제 내장 기어를 세팅하실 텐데요. 내장 기어 세팅 방법은요. 여기 보시면요, 요거 작은 친구가 있어요. 요거를 살, 계속 내려주세요. 끝까지 내려주시고 이만큼 남기셨잖아요. 그럼 요거 케이블 있어요. 이 케이블은요, 내장 기어를 당기고 늘어주고 하는 역할이에요. 요거는요, 한번 타이어를 빼, 그러니까 바퀴를 빼셨다면은 한번 내장 기어 레버에서 삼 단으로 맞추실게요. 자, 삼 단, 이 단, 일 단, 다시 이 단, 삼 단 이렇게 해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랑 이렇게 홈이 맞추셔서 끼시면요, 이거 처음에는요 너무 한 번에 맞추신다고 나는 한 번에 돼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 기어 세팅이 또 안 돼. 그러면은 또 어디 카페나 아니면은 샵에 가지고 어 이거 안 돼요 사장님 이라는 분이 많아, 그런 분이 많으세요. 요거는요, 처음에 세팅하실 때는 조금 탄탄하게 이 정도만 잠가 주시고요. 여기서 한번 변속 올려볼게요. 이 단, 일 단. 일 단을 보셨잖아요. 자, 다시 이 단으로 맞춘 상태에서요, 이제 여기서 보는 방법이 있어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 부분이 구멍이 왜 있냐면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 구멍이 왜 있냐면은 요거 내장 기어를 이제, 어, 세팅할 수 있게끔 정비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여기로 보여야 되거든요. 자, 여기서요, 이제 다시 일 단, 이 단으로 맞추시면요, 이 단을 억지로 맞춰주세요. 그러면 여기 은색 부분이 많이 보이잖아요. 이거를 풀어주세요. 이걸 푸시면요, 어느 정도까지 풀면은 일 점 이 밀리미터 정도, 공식적인 일 점 이 밀리미터입니다. 자, 이 정도까지만 보이게. 반도 안 돼요. 반에서 약간 뒤로, 그러니까 반, 반의 반입니다. 아, 이 정도만 해주셨다면은 이제 세팅이 거의 된 거거든요. 불렀을 때 부드럽게 작동입니다. 자, 변속해 볼게요. 일 단, 이 단, 삼 단. 자, 이거 일 단하고 이 단이 느낌이 별로 안 나요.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일 단으로 맞추시고 그냥 세게 막 돌려주세요. 심하게. 자, 다시 이 단. 그럼 걸리는 부분 있거든요. 다시 삼 단. 자, 다시 이 단. 자, 일 단. 이렇게 하면은 세팅이 완료됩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거 요 부분 잠가줄게요. 저는 요거 손으로 잠그지만은 이거 분실 위험이 좀 많이 크다고 했잖아요. 요거는 어 이거 잡아주는 렌치로 한 번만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이거 다이소 가서 얼마 안 해요. 그 렌치. 그거 다이소 가서 한번 사, 사셔서 이렇게 잠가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잠가주셨으면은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까지 이제 BROMPTON 어, 튜브를 갈아 끼고 그리고 타이어 교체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고 그리고 내장 외장 기어를 어떻게 세팅해야 되는지 여러분께 어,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보시고 안 되면은 어, 이제 어, 유튜브에 이제 BROMPTON 영문으로 영 브롬톤으로 치시고 거기에서 정비 영상이 있어요. 그거를 매뉴얼을 참고하시거나 아니면은 정 어려우시면은 근처 매장 BROMPTON 취급하는 점에 가셔서 미키니, 전문 메카닉 분께 부탁을 해드려서 이제 이걸 가시거나, 그때는 공임비가 발생될 수 있어요. 그리고 저희 매장에 오시면요, 저희 매장은 화신자전거 송정점입니다. 어, 광주광역시 내상로 육십칠 번지라고 치시면요, 여기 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바로 여기 방문해 주시면은 제가 직접 해드릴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BROMPTON 튜브 교체하는 방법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 아, 깜빡했습니다. 이거 바람 드실 때요, 여기 절대 바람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요. 여기 바람, 여기 타이어 옆에 보시면은 바람 주입을 할 수 있는 공기 최대치가 있어요. 이거 백 피에스까지거든요. 이 순정, 순정은요 백 피에스까지 넣어주시는 걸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